윤석열대통령에게 바란다 48. 문재인정권 백서를 발간하라.
대한민국의 역사는 유구한 한민족의 전통과 함께 1948년 지난한 건국과 호국, 조국 근대화의 위업, 그리고 민주화란 시대를 거쳐왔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민주화는 종북주사파의 할거 속에 지난 시대의 코드인 성장과 질서가 사라지고 이념 논쟁, 국론 분열, 반지성 등이 만연하고 있다. 무엇보다 지난 문재인 정권의 불법과 무도함은 역대 김대중 노무현 친북정권의 금기마저 무너뜨려 우량국가 대한민국을 내전에 준하는 불량국가로 만들었다. 무엇보다 문재인의 반역성은 국가지도자 리스크의 전형 즉 군사외교의 실패, 자원배분의 왜곡, 부정부패, 그리고 정국 불안정 초래란 4대 리스크를 절정에 이르르게 하였다. 무엇보다 적폐청산의 미명으로 지난 정권 수백 명에 대한 사법적 처리와 200명에 이르는 법적 처벌 그리고 이 과정에서 수명이 극단적 선택을 한 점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요 정치보복을 법전 lawfare으로 대체한 것이다. 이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소위 검수완박은 국헌을 뒤흔드는 반역의 절정이었다. 문재인 정권이 자행한 군사외교의 반역성은 지속적인 반미 발언과 한미 관계를 뒤흔들고 한미동맹을 와해시켰다. 예컨대 한국 외교안보의 실질적 중추인 한미연합훈련을 저지하거나 사이버 훈련으로 축소시키기에 이른다. 가장 위험한 반역정부 외교는 9.19 남북군사협정으로 한반도의 군사긴장을 완화시킨다는 명목으로 접경지역의 군사훈련과 감시정찰을 정지시키고 군사시설을 대거 철거하기에 이른다. 이것은 군사긴장을 완화는 오히려 상호간의 감시정찰을 강화하는 방식과 명백히 반대되는 일방적 조치였다. 나아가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과 적대행위로 사실상 군사합의가 사문화되었음에도 한국만 따르는 불평등을 자초한 점은 군사 최고지도자가 형법에 적시된 대한민국의 항적한 자임을 백일하에 드러냈다. 문재인 정권의 반역성은 자원 배분의 왜곡에서도 잘 드러난다. 문재인 정권은 400조에 이르는 각종 좌파 사회단체를 지원했다고 알려지고 있다. 이것은 5년간 국가 채무가 2배로 폭증하는 직접적 원인일 것이다. 이미 서울시장, 강원지사, 경기지사 등 좌파 지방정부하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봇물처럼 터져나오고 있는 실정이다. 문재인 정권의 자원 배분의 왜곡의 한 단면은 지난 5년간 자행된 탈원전과 태양광 정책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한국은 1공화국에서부터 원전 산업에 대한 연구와 투자로 세계적 원전 산업 국가로 발돋움했다. 체르노빌 우크라이나과 스리마일 미국을 거울 삼아 지속적 투자의 결과 원전 강국 프랑스와 미국을 앞서는 기술로 세계 원전 시장의 강자였으나 심지어 서류와 조작까지 감행하며 탈원전으로 과학과 산업에 치명적 피해를 끼친 점은 결코 용납되어선 안 된다. 문재인 정권은 부정부패에도 신기원을 장식한다. 임종석, 조국 등 핵심 인사들의 막대한 사모펀드가 대표되며 그들이 행한 금융비리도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심지어 정권하에서 금융비리를 감찰하는 검찰 조직을 해체하기도 하였다. 대통령 일가의 비리도 신고 접수되고 있는 실정이며 이미 영부인의 호화의상과 해외여행은 국민적 분노를 사고 있다. 심지어 지난 5년간 폭증한 마약 거래는 중국을 경유한 북한산 마약 거래로 제2아편전쟁이자 문재인 정권의 비자금이란 설이 파다한 실정이다. 문재인 정권은 상식을 넘는 인사와 각종 탈법으로 나라를 걱정하는 수많은 국민들을 거리로 내몰았다. 각종 비리의 온상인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고 그를 지지하는 시위를 촉발하는 작태마저 보였다. 이외에도 동계올림픽에서 북한 지도부와 세계 지도자들 앞에서 사회주의자 신영복에 대한 지지를 선언하고 연평해전 유가족 앞에서는 6.25 전범인 김두봉을 국군의 창설자로 선언했다. 문재인의 출신과 가계는 의혹에 쌓여있고 대통령으로서 그의 언행은 자유대한에 대한 항적으로 규정할 수 있다. 무엇보다 행정부의 수반으로 인사는 종북주사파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문재인 정권에 대한 백서가 이제는 필요하다. 이것은 윤석열 정부가 정의와 법치가 바로 서는 국가정상화를 공약했기 때문이며 신적폐청산의 필요성을 언급한 것과 일치된다. 비교사회학자 야노스 A. C. 제노스 등 국가는 유기체와 같이 급사할 수 있다고 말한다. 좋은 예가 케네디를 암살한 오스왈도와 같은 반적 영웅 anti-hero를 들고 있다. 그의 총에 케네디와 함께 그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열망도 죽였다는 것이다. 문제는 양식과 역사의식이 결여된 한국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같은 반영웅들을 정치인으로 지도자로 선택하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문재인 정권 백서는 21세기 징비록이 될 것이다. 역사 철학자 헤겔은 역사는 인간은 역사로부터 배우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 는 말을 남겼다. 애국심 대신 지역과 진보로 위장한 좌파에 부역하는 어리석은 대중은 한편으로 나라의 반역자인 것이다. 또한 신적폐청산을 법적인 측면뿐 아니라 기록으로 남기는 것은 하나의 역사가 될 것이다.
2022.116 하봉규 교수 부경대학교 이호근방송. 감사합니다.